사회적 기업들이 연합해서 만든 초등 돌봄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부천시는 지역사회 문제를 지역의 사회적 기업들이 연합해서 해결을 하는 새로운 형태의 사회적 기업인 초등 봄센터를 부천시에 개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별적 사회적 기업이 공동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용노동부의 연합체형 사회적 기업 재정지원 시범사업 일환으로 이번에 전국에서 처음으로 사회적 기업을 통한 방과 후 초등 돌봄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아동 치매노인, 돌봄, 환경 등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퇴직 인력과 청년, 경력 단절 여성 등을 고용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들이 모여 연합체 형태의 사회적 기업을 설립하고 지역 주민에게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사업비와 운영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용부의 제안을 받은 부천시가 올해 초 지역 맞벌이 가정의 초등학생 돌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회적 기업을 공모한 결과 부천시의 돌봄 사회적 기업 2개소와 급식 사회적 기업 1개소가 연합체를 구성해 초등 봄센터를 열게 됐습니다. 초등 봄센터는 30명의 아동을 모집해 25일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